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예. 아, 올해 화랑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 태풍 때문에 좀 일정이 변경됐었는데 지난주에 개막을 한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 워낙은 십 일 날 그 예정했던 개회식 태풍 때문에 태풍 칸은 올라오면서 취소를 했고, 대회 시작도 원래는 십일 일 계획했었는데 십이 일로 하루 연기해서 십이 일 개막을 했습니다. 올해 이십 년째입니다. 이십 회를 맞는 대회인데 전국 학교 클럽에서 오백일 개 팀이 출전해서 한 천육백 경기 이상을 치른다고 합니다. 이 경기장은 국내 최초 에어돔 그 축구장인 스마트 에어돔을 비롯해서 축구공원, 알천구장, 화랑마을, 시민운동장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.
태풍도 태풍입니다만 이 태풍 지나고 나서 상당히 더워졌어요. 폭염 때문에 좀 대회가 안전하게 치러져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?
그렇습니다. 뭐 팔월 초에 비해서는 조금 뭐 덜 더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연일 삼십 도가 넘는 이런 폭염인데 이 무엇보다도 선수들의 안전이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주시에서는 선수들의 안전 그리고 원활한 경기 진행 위해서 올해는 다양한 팀들이 적어도 한 게임씩은 스마트 에어돔 경기장을 활용할 수 있도록 경기장 일정을 마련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그동안 중단이 됐던 경주시의 해외 자매 우호도시 축구팀, 그 일본 나라시, 중국 양저우시 유소년 축구팀도 두 개 팀이나 출전했고요. 어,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황성공원 실내체육관 앞에 그 무료 물놀이 조언을 그 선수 시민들에게 하루 세 번 이상 제공을 해서 축구 경기 이, 이외에도 또 다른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.
저 경기는 그럼 어떻게 치러질까요?
경기는 일, 이 차로 나누어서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 일 차는 십이 일부터 내일까지, 그리고 이 차는 하루 쉬고 십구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풀리그로 그 진행을 합니다. 올해부터 저학년 대회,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이하 대회인 그 언더 십, 그러니까 열 살 이하 축구 페스티벌은 총 일흔다섯 개 팀 참가해서 지난 오월 달에 경주에서 별도로 대회를 진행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올해부터는 선수들과 이 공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촬영하는 에이아이 카메라 중계를 도입해서 그 대한축구협회 유튜브 통해서 경기 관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
예, 화랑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 소식이었고요. 경주시립도서관이 개관 칠십 년을 맞이.
예, 그렇습니다. 올해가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인데 정확하게 날짜로는 다음 달 구 일이 그 도서관 개관한 지 칠십 년을 맞이하는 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날 구월 구일 날 경주시에서는 뭐 기념식 행사도 개최하고 여러 가지 좀 다양한 행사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, 그 구월 구일이 뭐 칠, 그 뭐야, 칠십 주년 되는 날은 아니고 이게 이때가 독서의 달이고 해서 구월 구일 날 행사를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. 워낙은 시립도서관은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일일 이 동부동 당시에 그 회의실을 쓰기로 하고 경주 읍립도서관을 발족한 것이 경주시립도서관의 시-, 기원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 경주시, 경주시 승격과 함께 시립도서관으로 이름 변경했고 팔십구 년 구월 달에 지금 황성동에 있는 시립도서관을 그 새로 짓고 개관을 했습니다. 현재 연간 한 이십만 명이 방문하는 도서관으로 성장을 했는데 또 복합 그 도서관 건립 계획도 갖고 있어서 도서관은 좀 계속 성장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
네. 뭐 관련한 기념 행사가 좀 다양하게 있겠네요.
예, 이날 그 뭐 그 노래 공연도 하고 또 칠십 주년 기념 영상, 또 유공자와 감사패 주는 행사, 또 공모전, 그리고 그 고 엄대섭 선생 기념비 제막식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올해의 도서 선포식도 한다고 하고, 어, 올해의 도서 선정 작가와 또 북 콘서트도 마련을 하고요. 시월 삼십일일까지는 시립도서관 일 층 로비에서 도서관의 발자취를 볼 수 있는 전시전도 개최를 합니다. 조금 전에 그 기념비를 제막하는 엄대섭 선생은 이 도서관 이용이 어려운 농촌 지역 주민들에게 책을 빌려주는 그 순회 문고를 운영을 했는데 이것이 발전해서 지금의 새마을 문고가 됐다고 합니다. 또, 어, 이분은 도서관 운동과 마을 문고 발전의 공로를 받아서 천구백팔십 년에 그 아시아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막사이사이상 그 공로, 공공봉사 부문을 수상하기도 한 분이기도 합니다. 어, 구월 구일 당일 황성공원 일원 또 시립도서관 입구 마당에서는 책과 사람이 함께하는 축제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야외에서 책을 즐길 수 있는 뭐 북클릭이라든가 도서관 작업공방, 책 전시회, 도서관 이야기 특별 강연, 또 시-, 또 지난호 잡지 배부 이런 것들도 이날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
예. 상당히 뜻깊은 기부도 있었다고요?
예, 김윤근 전 경주문화원장이 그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올해까지 수집한 시립도서관 관련 옛 자료를 지난 팔 일 날 시립도서관에 기증을 했습니다. 이번에 기증한 자료는 천구백오십구 년 경주시립도서관의 신축 이전 안내서라든가 또 경주 어린이도서관학교 안내서, 또 우리 문화재 아낌회 자료, 또 시립도서관 어린이 꿈잔치 프로그램과 같은 여러 가지 그 시립도서관 관련 자료 총 스물세 종류 백사십여 점이라고 합니다. 시립도서관 관계자는 이번 기증 자료가 이 시립도서관의 역사뿐만 아니라 한국 도서관 발전사에도 소중한 자료이다. 그래서 기념 행사와 함께 향후 도서관에서 뜻깊게 활용하겠다. 이렇게 또 감사를 표명을 했습니다.
예.
개관 칠십 년을 맞은 경주시립도서관 소식이었고요. 그 어제가 광복절이었습니다만 이 독립운동 관련 그 경주 쪽 사적지에 대한 관리가 뭐 소홀하다 이런 지적이 있나 봐요.
독립운동 사적지라고 하면 좀 말이 생소하기는 합니다만, 이 독립기념관에서는 독립기념, 독립운동과 관련된 장소들을 이 독립운동 사적지라고 명칭을 합니다. 그 앞에 또 항일 독립운동 사적지, 항일이라는 말까지 넣어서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는데요. 경주시에는 독립기념관에 공식 지정한 항립, 항일 독립운동 사적지가 총 여섯 곳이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 의병 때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때까지 이렇게 문헌조사를 통해서 확인되는 사적지 가운데 역사적 비중이라든가 또 교육적 가치, 지역 특성 등을 이렇게 고려한 선정이었다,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, 이 가운데 그 안내판이나 이 뭐 상징 조형물 뭐 이런 게 있는 곳은 경주 삼일 만세운동 시위지라든가 또 우편마차 습격 의거지, 박상진 의사묘, 이 박상진 의사묘는 그것도 뭐 경주시나 이렇게 세운 것이 아니고 울산 제시에서 만든 것이고, 이렇게 세 곳만 안내판이나 상징 조형물이 있고 나머지 세 곳은 그 독립운동 사적지라는 사실을 알리는 안내판조차 설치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렇기 때문에 좀 국가보훈부나 경주시 차원의 관심이 절실하다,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아니, 그 경주시 독립운동 사적지가 정확히 어디 어디?
여섯 곳인데요. 저 천팔백구십육 년에 경주연합의진 의병이 경주성을 공격했던 이 경주성 연합의진 전투지, 여기는 지금 경주읍성 자리를 말합니다.
예.
그리고 천구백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대한광복회 권영만 우전흥 선생이 이 우편마차를 습격한 경북 우편마차 습격 의거지, 경주시 광명동 효현교 일대입니다. 그리고 경주시 동부동에 있는 그 봉황대 바로 인근의 경주 장터 삼일 만세운동 시위지, 그리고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달에 이만근 이중근 그 형제가 만든 이 반일운동을 하기 위해서 만든 청년회가 산내청년회라고 있습니다. 이 산내청년회를 만들었던 의곡 공립보통학교, 지금의 그 산내 의곡초등학교 자리, 그리고 대한광복회 총사령을 지낸 박상진 의사의 외동읍 녹동리 집터, 그리고 내남면 노곡리에 있는 박상진 의사의 묘, 이렇게 여섯 곳이 그 독립운동 사적지로 경주에서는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
근데 여기 가운데 경주 삼일 만세운동 시위지나 그 우편마차 습격 의거지, 그리고 박상진 의사묘 등 세 곳에만 안내판이나 뭐 관련한 조형물이 있다는 말씀이셨는데, 근데 그나마 이것도 좀 관리가 소홀하다는 얘기가 있어요.
예. 네네, 그렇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박상진 의사 묘는 그 박상진 의사의 출생지인 울산 제시에서 안내판을 세워두고 있는 상황이고, 어, 뭐 독립만세, 그 만세운동 시위지는 기-, 경주시가 이천이십일 년에 그 발상지 표지석을 만들었고요.
네.
그리고 또 이천이십 년에 그, 그 경주 인근 토지세를 운반하던 일제 우편마차를 습격해서 이 팔천칠백 원의 거액을 뺏어, 뺏어서 독립군 군자금으로 보냈던 그 의거 장소, 이른바 경북 우편마차 습격 의거지, 여기에도 경주시에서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그 아주 그럴듯하게 이렇게 안내 간판 형식으로 잘 만들어 놨는데요.
예.
그런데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그 입구가 훤하게 이렇게 드러나 있고 이렇게 했었는데 올해 가보니까 누구 유심히 살펴보지 않으면 거기에 안내판이 있는 것조차 알기 어렵게 주변 상황이 매우 어지럽게 변해 있었습니다. 일 년 전까지만 해도 훤하게 드러나 있던 안내판 앞쪽은 흙더미가 쌓여 있고 또 쓰레기 더미들이 완전히 뭐 산을 이루어서 안내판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지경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형질이 굉장히 많이 좀 변경이 있-, 되어 있었는데, 이 경주시에서는 그, 이, 기사가 나간 직후에 오늘 아침에 이게 지금 미등록 현충시설이라서 관리가 소홀했던 측면이 있다. 그 즉시 현장 조사도 하고 즉시 시정 조치하겠다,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, 이 여섯 곳 전체에 대한 안내판도 좀 통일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는 것 아니냐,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.
예. 네. 경주 지역 소식 정리해봤습니다. 김종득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